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민수입니다.
반장님, 오늘 반장님하고 무척 비슷한 차량을 제가 갖고 왔습니다.
네. 아, 그런가요?
바로 캐딜락 브랜드의 최상위 에스유브이죠.
네. 그렇죠.
이 차량 그냥 에프비아이가 튀어나올 것 같은 어, 엄청난 포스를 가지고 있어요.
아, 맞아요. 살벌해요.
정평나 있는 차량이고, 그렇다고 뭐 이게 스포티하고 그런 차량이 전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아우, 이런 사이즈의 덩치가 스포티하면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아마 그 사실 뭐 우리 뭐 리뷰어들도 차보, 타보기 힘든 차량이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리고 요즘 정말 보기 힘든 브이팔 엔진,
브이팔 엔진이고 또 프레임 바디예요.
프레임 바디, 뭐 그런 부분들을 중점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런 얘기 좀 나눠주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스펙부터 살짝 알려드리면 육 점 이 리터 브이팔 엔진입니다.
네.
브이식스와 브이팔은 차이가 있는데 저도 잘 몰랐는데 어떤 음색의 차이가 있습니까?
네. 일단 브이식스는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고, 네, 매끈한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브이팔은 살짝 거칠면서 음.
음. 매끈하죠. 음. 브이팔은
부드러워요.
거치면서 부드럽다.
네. 브이팔은 처음에 이렇게 밟으면 아, 음색이 브이식스 대비해서 거친데 하는데 알피엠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좀 부드러우면서 거친 느낌. 그러니까 이게 조금 더 좀 화가 나 있어요.
음. 요즘 터보 엔진들이 워낙 많잖아요.
네. 네.
근데 터보 엔진 같은 경우는 좀 거칠지 않습니까?
네.
근데 얘는 자연흡기라서 꾸준하게 힘을 붙여가면서 음색이 늘어나더라고요.
네. 아, 배기량이 말해주듯이 이 차의 토크는 황소 같아요.
황소.
네.
아,
이게, 이게 이 점 칠 톤이란 말이에요, 무게가. 근데 이, 이 점 칠 톤의 무게를 상시사륜 네 바퀴에 밟으면 밟는 대로 그냥 토크를 전달해서 밀고 나갑니다.
이 점 칠 톤이면 뭐, 어. 이 점 칠 톤이면 거의 뭐 아반떼 두 대.
네. 그렇죠. 거의 두 대.
어, 두 대에, 두 대의 분량을 끌고 나가는 거잖아요.
네.
평소에 데일리 카로 이용하기에는 제 기준이라면 좀 부담되더라고요.
음. 많이 부담스러워요.
아니면 평소에도만 랩터를 끌고 다니신다? <laughs> 이런 분들이라면 정말 환영할 만한 머슬카라고 봐야 되나요?
네.
<laughs> 음, 음, 네.
어, 이 머슬 카 느낌이 있죠. 고배기량에 또 조금 출렁출렁한 느낌에. 그리고 또 프레임 바디 얘기를 하나 하고 지나가자면, 어, 일단 이 승차감은 이렇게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돼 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을 줄 예상들을 하잖아요.
음.
이제 그런 거에 비하면 조금 많이 잔진동과 이런 부분에서는 어, 네.
그렇죠. 음. 좀, 좀 의심이 되는 상황들이 좀 연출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어, 어.
이 frame body는 frame body다. 네.
음, 음.
약간 그런 느낌이시고.
맞아요. 그걸 사실 또 우리가 에어 서스펜션이라고 하면 공기 주머니 챔버잖아요.
음. 네.
그래서 마냥 부드럽다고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어떤 그 바디 형태에 따라서 달라지죠.
음.
모노코크에 붙느냐, 아니면 프레임 바디에 붙느냐.
그렇죠.
이 차량은 frame body이고 거기서 이제 승차감을 극대화한 그런 차량.
음. 그렇죠. 프레임 body 자체가 이제 뭐 오프로드나 이런 강성에 초점을 맞추고서 이제 만들어진 정말 튼튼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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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좀 탄성이 좀 떨어져요. 모노코크 대비해서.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얘가 충격을 똑같이 받았을 때 이 차체가 먹는 충격을 좀 흡수하는 게 좀 적은 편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그걸 이제 감쇄시키기 위해서 에어 서스펜션으로 이제 커버를 하는 건데 아무래도 그거는 조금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반장님, 십 단 변속기요.
네.
이거 어떻습니까?
음, 변속기 얘기를 자꾸 잠깐 하고 넘어갈게요.
응, 응,
여러분, 이 세계적인 변속기 제조사 아시고 계시는 거 있, 한번 다 말씀해 보세요.
응. 뭐 가장 유명한 거 제트에프.
제트에프,
그다음에 가장 흔한 거 <laughs> 아이신. 뭐 그리고 또 있을까요?
아이신, 바로 지엠이에요. 지엠은 옛날부터 고토크 변속, 이런 대형차가 많잖아요.
아,
지엠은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의 막 밴, 트럭 요런 차들의 변속기를 직접 만들고 있어요.
네, 네, 네. 아, 아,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 무겁고 거대한 차량의 변속기를 만든 전통이 있다 보니까 변속기에 대한 이런 큰 차량의 만족도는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아. 그걸 잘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브랜드네요.
그렇죠.
어, 이 십 단 변속기는 어떻습니까?
어, 변속기 괜찮아요. 왜냐면 이런 차들은 솔직히 변속이 막 뭐 빠릿빠릿하다 뭐하다 이런 느낌보다는 사실상 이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라는 차량은 이 차는 빨리 달리는 차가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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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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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낭창낭창하게 여유롭게 또 의전 차량으로도 미국에서 많이 쓰이고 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괜찮아요.
어, 어, 네네네. 음. 아마 일반 분들이 쉐보레에서 가장 큰 차량이 트래버스, 또 뭐 타호도 있긴 하지만, 근데 트래버스를 보면 많은 시승기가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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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채널에서도 트래버스 시승을 했었는데요.
음.
트래버스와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트래버스와 비교하면 좀 성향이 완전히 달라요.
어,
트래버스는 이제 모노, 진짜 잘 다듬어진 모노코크 body에서 나오는 그런 부드러움과 음, 성능을 다 갖췄다 그러면 얘는 좀 한없이 좀 모르겠어요.
어, 네네, 네.
그냥 미국 스타일.
아, 아메리칸 스카- 스타일.
네. 좀 엔진 소, 엔진 소리도 머스카답게 굉장히 거칠고, 그 다음에 승차감도 부드러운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좀, 이건 뭐 바디 특성에서 오는 건데, 네.
어, 음, 음. 반장님, 이 큰 차 핸들링은 어떻습니까?
차의 덩치도 워낙 크고, 그 다음에 이제 무게도 있고, 그리고 frame body다 보니까 그런 것만큼 정교하진 않아요.
음, 음. 네, 네, 네. 음, 음.
그렇게 정교하진 않은데 좀 낭창낭창해요. 좀 느긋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제가 팰리세이드를 타고 있지만 뭔가 좀 거대한 팰리세이드를 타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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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팰리세이드 크죠?
네.
팰리세이드마저도 자기 차량처럼 느껴지죠?
네, 맞아요.
와, 이거 엄청나. 근데 사실 얘가 뭐 스포티하거나 정교하거나 걔랑은 어차피 다른 차량이지 않습니까?
네. 아, 그렇죠. 다른 차량이죠.
얘는, 얘는 정말 크고 거대하고 웅장하고.
맞아요. 그리고 이 차를 오늘 제가 지금 타면서 느낀 건데 정말 깜, 무리하지 않게 깜빡이를 켜고 끼어들어도 다 비켜줍니다.
어.
다 비켜주고 심지어 비보 좌회전에서는 약간 들어가려고만 하면 벌써 다 서 있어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 회, 회전 교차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차량들이 서 있어.
네, 다 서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얘가 또 생긴 게 무섭게 생겼잖아요.
무서워요. 수직형으로 쫙 돼 있어서 이 차에 서 있으면 쫄게 됩니다.
음. 네. 어, 그래서 그런지 운전하기가 이쪽 사이즈는 큰데 굉장히 편해요. 이 차한테 양보를 잘 해주시더라고요.
아, 아, 맞아요.
네.
저도 다양한 차량을 이제 시승하면서 보통 포르쉐 같은 차량들 보면 많은 시선을 받거든요.
네. 네.
근데 얘는 더 많은 시선을 받는 것 같아.
이게 더 받는 것 같아요, 진짜로.
음, 음, 음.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네.
반장님, 이렇게 고급 차량에서는 뭐 에어 서스펜션 다 기본이잖아요.
음. 네.
근데 에어 서스펜션을 대표하는 차량들이 뭐 국내에서는 뭐 지구공도 있고, 그리고 랜드로버처럼 뭐 사마의 롤스로이스 같은 차량들도 있고 한데요.
음. 음.
얘는 어떻습니까? 미국의 에어 서스펜션.
얘는 이제 일단 에어서스가 프레임바디 에어서스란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제 프레임바디 에어서스, 그러니까 프레임바디의 승차감을 일단 어느 정도 그래도 에어 서스펜션이 커버 쳐주는 게 지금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이해를 하고, 아, 아.
그래도.
음, 음,
왜냐면 이 차가 만약에 에어서스가 아니었으면 우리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잘 못할 거예요.
음, 음.
굉장히 통통거려서.
아, 에어가 들어가면서 어떻게 보면 뭐 굳이 이것까지 뭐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음.
전륜보다는 후륜 쪽에 도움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그게 과속 방지턱 넘을 때 이렇게 큰 차, 이렇게 전고가 높은데 예상보다 뒤에 넘어가는 건 잘 넘어가요.
네, 이열 승차감. 음.
근데 아까 물어봤더니 반장님 이걸로 드리프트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며요.
네.
<laughs> 이게 지금 오 미터 사십입니다. 카니발보다 이십 센티미터가 더 큰데 저 뒤로 돌린다고요?
이게 굉장히 좀 출력이 높잖아요. 그래서 저도 해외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보다 보니까 아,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와, 어, 이걸 드려. 야, 그럼 뒤에는 그냥 롤러코스터네요?
그렇죠.
어, 야, 대단.
그래서 이제
삼십팔 인치의 대화면, 초대화면 디스플레이는 어떻습니까?
아, 이게 삼십팔 인치라고요?
삼십팔 인치죠. 안 느껴지시나요?
음, 어디다 썼지 삼십팔 인치를?
<laughs> 이 삼십팔 인치를 세 개로 나눴잖아요. 세 개로 나눠서.
음,
그런데 굉장히 선명합니다, 일단.
네. 음,
어, 근데 말씀처럼 구획을 나눴던 게 여기 라운드가 들어가면서 조금 그 사이즈가 예상보다 요거 좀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
손해를 많이 보죠. 음.
그런데 다른 부분들은 정말 선명하네요.
근데 솔직히 뭐 이 부분은 좀 작아도 되고 여기가 좀 더 컸어도, 예.
그치. 우리식으로 하면 사실 여기를 눌렸어야 되는데.
음, 이 인포테인먼트가 가장 메인이니까 요게 좀 크면 확 와닿는데, 이 솔직히 계기판 큰 거는 에이치디가 있잖아요. 사실상 계기판은 이제 사이즈가 좀 작아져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전기차에 심지어는 뭐 걷어내기도 하는데.
네, 그래서 저는 이, 엠포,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좀 컸으면 좋겠다는.
음, 맞아요.
근데 이제 선명한 건 되게 좋네요. 왜냐면 지금 오늘 하-, 날이 지금 햇빛이 쨍해서 이게 좀 얼비침이나 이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선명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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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왠지 아세요?
왜요?
엘지.
아,
이게 바로 우리의 기술력이에요.
그렇죠. 이, 그렇죠.
럭셔리 차량은 엘지. 음.
어우, 이거는, 이거 선명도는 인정.
맞아.
정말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 중에 하나는 오디오 시스템이 꼽히는데요.
음, 연못구름 좋아하시는 오디오.
에이케이지 오디오, 레퍼런스 오디오입니다.
음,
정확한 이름은 에이케이지 스튜디오 레퍼런스 오디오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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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괜찮았어요. 어.
그래서 아까 저도 잠깐 음악을 들어봤는데, 어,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좀 감동받았어요.
음,
여기저기에서 모르는 애들 튀어나와. 갑자기 코러스가 뒤에서 나오기도 하고, 지금 머리 위에도 이게 다 반짝반짝한 은색은 다 스피커예요.
맞아요. 이 미국 차량의 럭셔리는 요 스피커 개수에서 좀 치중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우리 링컨도 타바스 대비해서도 스피커 개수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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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근데 음질은 솔직히 얘가 조금 더, 더 이렇게 귀에 들리는 것 같아요.
음. 음질 괜찮아. 저는 그냥 이 차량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뭐냐 하면 사실 덩치감은 저는 이렇게 큰 차를 좀 부담되더라고요, 사실.
음,
음. 그런데 오디오는 이렇게 띄어서 제 차에다 놓고 싶을 정도로 <laughs> 저 개인적으로 요 오디오가 마음에 들었고요.
음,
그리고 좀 다른 시스템보다는 화려함은 확실히 덜해요.
음,
그런데 이렇게 쫙 펼쳐지는 무대감 자체가 꽤 크더라고요.
음,
음, 꽤 좋았습니다. 반면 이 차량은 지엠 브랜드에서도 가장 상위 캐딜락, 캐딜락에서도 최상위 에스유브이잖아요.
음, 음.
플래그십을 추구하는 것들은 좀 다 다른 것 같아요. 뭐 벤츠에 마이바흐가 있고, 뭐 랜드로버에 레인지로버가 있고.
그렇죠. 음.
이 차량은 어떻게 정의를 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뭐 플래그십 차량들, 이제 그 차의 그 브랜드의 이제 고급성, 고급차들은 일단 내부는 일단 공통적인 건 다 고급스러워요.
감동스러워.
예, 진짜 감동적일 만큼 소재나 이런 부분에서 고급스러워서 에스컬레이드도 그런 부분에선 절대 빠지지가 않습니다.
<laughs> 음. 예. 절대 뭐 진짜 미국산 별로입니다 이러신 분들 꼭 타보셔야 돼.
음. 네.
이거 제네시스 수준 뭐 넘기도 하고 그 이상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우리가 워낙 잘하는 거니까 그 부분은.
네.
음.
그리고 일단 프리미엄이 가지고 있어야 될 꼭 필요한 정숙성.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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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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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 차를 지금 타면서 어떤 느낌이냐면요, 외부의 소음과 딱 차단되는 느낌.
아, 나 급한 게 진짜 오디오를 크게 틀었잖아요.
음. 음.
밖에서 별로 안 쳐다봐.
음.
그래서 제가 내렸거든요.
음.
생각보다 안 들려요.
실내에서는 이게 지금 차도 굉장히 높거든요.
음,
근데 조금 빠르게 달려도 풍절음조차 없고, 아, 잘 안 들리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이십이 인치의 거대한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타이어 노면 소음도 정말 억제를 잘 해놨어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이런 프리미엄이 갖춰야 될 정숙성, 그 다음에 승차감은 에어 서스펜션의 그 안락함하고, 일반적으로 운행을 하면 차의 엔진 소음이 거의 들어오지 않습니다.
음, 음. 우리가 다 좋은 얘기만 했어요.
음.
나쁜 게 있을 거잖아, 비싸도.
아, 지금 말씀하셨어요.
음, 음.
비싸다.
비싸다. 실생활에서 이렇게 큰 덩치의 차량들이 느껴지는 뭐 단점들은 없을까요?
이 큰 게 단점이에요. 이게 이걸 끌고 이 지금 이 시야가 굉장히 좀 좋지는 않아요.
음. 음. 아, 좋은데요? 높아서.
가장 불편한 거는 아무래도 주차죠.
이게 내 집의 주차, 뭐 내 아파트의 주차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 그것도 되게 불편하지만 이런 건 진짜 단독주택 같은 거 하나 보유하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요?
음. 어, 그렇죠. 대저택 정도 있어야죠.
예, 회전 구간으로 돌아 올라가는 데서는 아, 이 식은땀 좀 날 것 같아요.
어, 음. 아, 아우, 아우, 어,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부담이 느껴지죠.
저, 적어도 뭐, 이 정도 차라면, 뭐, 회장님들이나, 아니면 전용 기사가 있어야겠죠.
음. 어우, 기사 운전 잘해야 되겠네요.
어, 내가 자, 자가로 운전하기에 뭔가 좀 손해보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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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런 느낌이 좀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육중한 덩치에서 오는 이 제동할 때 조금 불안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거리를 좀 많이 뛰게 돼요.
아, 어, 음, 음,
이게 이제 사람이 몸으로 아는 거거든요.
음,
아, 이 차가 이제 좀 제동거리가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으니까 좀 여유롭게 더 운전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맞아요. 채널에서는 제동은 넘치면 넘칠수록 좋다고 정말 추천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좀 이제 디스크 로터 사이즈나 이런 캘리퍼 사이즈가 차의 덩치나 무게에 비해서 좀 작기는 하더라고요.
음, 음. 어, 근데 몇 밀리짜리 추천하신 거예요, <laughs> 이거에?
아, 근데 이제 이런 차량들, 왜냐면 우리 지브이팔십만 해도 이십이 인치 휠에 사백 밀리미터 로터까지도 끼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얘도 그 정도 이상은 껴야 되지 않을까요, 무게가?
사백 밀리미터?
네.
사백 밀리미터 끼면 이 차도 쫙쫙 씁니까?
아무래도 그렇겠죠. 좋은 브레이크를. 근데 금액이 또 상당히 비싸겠죠.
와.
차폭도 어마어마하거든요. 와, 이 신경을, 운전을 항상 곤두서게 돼요, 신경이.
아, 그러니까 내 옆에 차를 신경 써줘야 돼요.
예.
분명히 나갈 수 있는 데인데 한번 생각하고 <laughs> 나가 앞에를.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앉은 위치는요, 거의 마을버스랑 같아요.
알았어.
아까, 아까 섰는데 마을버스 기사님이 옆에 있더라고요.
야, 우리가 자주 오는 고개입니다.
예. 뭐 힘, 여기서 뭐 힘, 이런 거는 뭐 엄청나겠죠.
음. 가볍게 경쾌하게 잘 나가는 차량이 있다면 얘는 어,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음.
이건 얘 이거 황소인데.
얘, 얘는 밟으면 처음에 스모 선수가 온 기합을 넣어서 달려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laughs> 아, 스모. 맞아, 맞아. 어.
가속할 때 이 엔진 소리도, 와, 이게 정말,
그 숨을 우와 뭐 이런 느낌.
네.
어.
그래서, 어, 이게 제 스타일이네요. 마음에 드네요, 차.
그래요?
이 차를 타고 골목을 들어간다.
큰일 나죠.
아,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아, 큰일 나요.
네.
딱 마주치면 제가 서 있어요. 그럼 저쪽에서 엥? <laughs> 이러고 이러시면 <laughs> 항상 섰어요.
네.
항상 서서 서로 눈치 보고 난 서 있는 건데 저쪽에서 양보를 한다고 되게 매너를 좋게 봐주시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서 먼저 가셔야지 내가 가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어, 그, 그렇게 볼 수도 있구나. 어.
음. 그래서 이제 요 구간에서 이제 방지턱을 한번 조금 테스트를 해볼 건데,
네. 에어 서스펜션이 좋은데 캐딜락.
음. 일단 이렇게 좋은 방지턱 있죠? 요런 데서의 느낌은 에어의 장점이 그대로 드러나요.
음, 착한 애들. 음, 맞아.
뒤틀리면서 뭔가 노면이 안 좋은데 방지턱을 넘을 때는 또 프레임 바디의 단점이 조금 부각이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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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되게 반장님 말씀에 공감되는 것 같아.
음.
이게 frame body라는 걸 알고 에어 서스펜션을 접근했더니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구나.
음. 어, 그렇죠.
근데 그 특성을 몰랐을 때는 잠깐 전륜의 에어 서스펜션은 어 지금 작동을 하고 있나?
음.
이런 느낌이 솔직히 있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아마 오해를 하신 분들이 있었을 것 같아. 에어 서스펜션이 역할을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우리가 타봤던 frame body들은 <laughs>
아우, 렉스턴 같은 거 한번 몰아보세요.
거칠, 거칠잖아요.
많이 거칠어요.
어,
예. 이게 잔진동이 진짜 몸으로 엉덩이로 다 들어와요, 등으로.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얘는, 얘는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거든요.
어, 진짜 잘하고 있구나.
네.
음, 음, 괜찮다.
그래서 프레임 바디 치고는 굉장히 괜찮고, 이 frame body에 또 장점이 있어요. 엄청나게 탱크같이 튼튼합니다.
될 것 같아요.
네.
음, 진짜 죽을 것 같진 않아요.
<laughs>
어, <laughs> 어, 저 무섭지가 않죠.
네.
음.
왜냐면 진짜 어떤 차든 정말 받쳐도 아, 뭐, 아, 이건 정말 내 가족을 지켜줄 수 있을 것 같다?
어떤 차든. 어, 어.
뭐 이런 느낌은 확실하게 들어요.
아, 맞아. 그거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사실 이 버퍼 공간, 특히 얘가 주는 그런 부분 굉장히 만족도 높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어, 그냥 뭐 들어누워 있어도 어, <laughs> 어디를 박아도 얘를 밀고 들어올 차는 어, 뭐 관광버스 오십이 승 제외하고는 없지 않을까요?
음. 아, 네. 그런 부분에서 좀 이제 안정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죠. 물론 사고가 나면 안 되겠지만, 음.
음.
모노코크 body는 좀 그 유연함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frame body는 정말 배가 밑에 부력을 받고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느낌도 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한 템포 약간 늦게 온다는 느낌도 있고.
그래서 이게, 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한 또 무게감이나 이게 좋아하는 사람들은 와 이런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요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 막 큰 배가 요트같이 이렇게 떠가서 가는 느낌, 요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이런 대형차를 선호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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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gm 브랜드가 확실히 큰 차량들을 만들어 보니까 이런 에어 자체도 좀 다르네요.
음. 그렇죠. 대형차, 대형 픽업 트럭, 그다음에 커다란 밴 이런 걸 막 오래 만들어 온 회사잖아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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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알고 또 반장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frame body에 들어간 에어 서스펜션은 이런 특성이구나.
그러다 보니까 음,
굉장히 도움되었어요.
음, 음.
음. 자, 오늘 정말 타기 힘든 에스컬레이드를 타봤습니다. 이 대형차는 역시 대형차다, 다르다, 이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오늘 또 재미있는 frame body에 대해서 알려주신 고민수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럼 또 다음에 즐겁게 시승기로 만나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